이분 나이가 38세. 나중에 그래서 5, 2, 2, 5, 5, 2, 5. 구성학 숫자로 넣습니다. 자, 한번 보죠. 참, 이분도 참 그렇긴 하네. 근데 보시면 이분은 원래 해월생이잖아요. 해월생. 해월생인데 해중에 임수가 투출돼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격이 무토에서 임수를 보니까 편재격이죠. 편재격. 그 다음에 또 보면 그렇게 됐는데 보면 인해가 합 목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목이 되니까 이제 관성이 좀 강해진 거죠. 그죠? 편재격인데 인해가 목이 되니까 관성이 강해진 거죠. 또 실제 또 그렇게 보면 무진술 이렇게 있으니까 기도 있고 그러면 비견도 상당히 강하죠. 그러니까 좀 이렇게 보면 딱 부러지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딱 부러지지는 않는다. 뭔가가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는 편재격이라 편재격이면 일단은 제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격 자체가, 생김새가. 근데 인해한 목도 되고 그 다음에 무진술, 기 이렇게 있으니까 비겁도 강하고, 그죠? 관성도 있는 거고 비겁도 강하고, 그 다음에 식상은 거의 없다시피 하죠. 그죠? 식상은 거의 없다시피 해요. 자, 그런데 이제 없는 건 아니야. 술 중에 신금이 있으니까. 근데 이분이 운이 온 걸 보면 신유술, 요건 식상운으로 왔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식상운에는 지금 이게 이제 저거잖아. 저 뭐야. 교직? 이 교사 임용이잖아. 그죠? 교사 임용이 될 거냐 이렇게 봤을 때 처음에 운에서는, 이 운에서는 교사 운용이 힘든 거죠. 왜냐하면 인수와 식상이 일단 교사 쪽이면 일단은 인수하고 관을 봐야 돼요. 예. 근데 그거보다 관보다 인수가 좀 더 강하면 그쪽으로 가기가 쉬워요. 그 선생님이 되기 쉽고, 관이 좀 더 강하면 이제 그 일반 직장 이쪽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는 인수가 이 안에서 별로 없어요. 그죠? 없잖아, 인수가. 근데 또 운도 이렇게 들어왔어. 물론 여기에 보면 정화, 병화가 있기 때문에 인수 운일 수도 있어요. 위에는. 근데 이 병정이 지지의 힘을 크게 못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도전을 했어도 쉽게 되진 않았을 것이다라고 보는 거죠. 인수도 없고, 뭐 있다면 이제 병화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인해서 생궁이니까 도와주고, 이제 그거죠. 근데 지금 운이 딱 일리 갔어요. 인수대운으로 흘렀죠. 그죠? 사오미가. 그러고 여기가 요걸 딱 보면 요 자체는 또 관이잖아요. 그죠? 정관이죠. 을이. 그러니까 이 대운에 자, 운에서 인수가 들어오고 이러는 그 과정이잖아요. 그죠? 그럼 한번 이걸 한번 볼게요. 을은 지금 여기서 뭐 건드리는 건 없죠. 위에서는. 근데 미는 보면 해미 목국으로 가죠. 또 술미 형살을 하죠. 그러면 여기 지금 자, 요것도 움직이고 요것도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해미 목국에 인해 한 목도 되죠. 그 다음에 인술 화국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대운에 보면 움직여지는 거는, 움직이는 것은 인하고 관이 움직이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운상에서는 이렇게 이제 움직여졌다. 그러니까 임용고시를 받겠지. 그죠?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되죠. 그런데 여기는, 여기 보니까 2차까지 가는데
떨어져.
떨어졌다는 뜻인가요?
네. 자꾸 2차, 1차는 붙고 2차가 떨어져.
예, 본인이. 근데 이제 지금 언제쯤 있는 건가요? 지금 임용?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올해 준비를 하는 거란 얘기죠?
임용, 네, 또 시험을 보는
아, 보는 거다. 예. 그럼, 근데 이분은 지금 뭐 공부만 계속하진 않았을 거 아닌가요?
일을 했었나 봐요. 무슨.
그렇게 조금 일을 했겠죠. 식상운이니까.
네.
그래서 대운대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거죠. 근데 이제 34살부터는 딱 일리 온 거죠. 그죠? 그럼 한번 요걸 5년씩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5년씩. 예. 그러면 4, 5, 6, 7, 8이고요. 여기가 39이잖아요.
30.
그럼 39세가 좀 더 확실한 거죠. 물론 이것도 관운이긴 하지만, 그죠? 미가 미가 조금 전에 해미 목국 관국이죠. 그 다음에 술미 형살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요 술하고 인하고 인호술 화국이 되잖아요. 그럼 인수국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좀 더 확실한 거는 39살부터다 라고 볼 수 있죠. 미로 왔을 때.
네.
예. 그래서 을보다는 미운이 조금 더 강하지 않을까. 그러고 이제 이분이 이제 이런 걸 거예요. 격이 편재격이잖아요. 격이. 그러니까 모양이, 모습이 제 모습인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의 모습은 아닌 거지. 격이라는 게 가장 강한 또는 대체적인 이렇게 대표하는 모습이니까 뭐 면접에서 이렇게 볼 수는 있잖아. 면접에서 보니까 전 선생님 상은 아니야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는 되는데 이제 격 자체가 조금 제격이라 특히 편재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편재격은 뭐냐면 돈을 좀 크게 벌려는 그런 경향이 있는 거잖아. 아마 그래서 면접에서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무튼 지금 이분도 보면 격과 그죠? 운이 안 맞게 간 분이죠. 그죠? 격과 운이 안 맞게 간 분. 이런 분들이 고생을 하죠. 그죠? 고생을 해요. 근데 이제 여기 와도 이제 만약 이분이 선생님을 하신다면 앞으로의 운은 선생님의 운은 좋죠.
네.
그죠? 인수운으로 쭉 흘러가니까. 그지? 그러니까 뭐 선생님을 꾸준하게 하실 수는 있는 거지. 그지? 근데 이제 한번 보면 이분이 만약에 이제 임용고시가 돼서 하더라도 나이가 너무 많잖아. 그지? 그러니까 현실적인 걸로 보면 그렇게 그 뭐랄까 뭐 오랜 동안 하시더라도 뭐 교감 선생님이나 뭐 교장 선생님이나 이런 쪽으로 가기에는 약간 나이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왜냐하면 이 원국 자체에서는 사실상 요거 빼면은요, 병인 빼면은 거의 재운이죠. 비겁 재운으로 가는 거죠.
너무 많고.
예. 비겁 재가 강하니까 이 식상운에 딴 짓을 했을 때는 제대로 살아가셨을 거야. 그죠? 식상운에. 그런데 이제 본인이 이걸 뭐 꿈을 가졌으니까 또 운도 그렇게 오니까 이제 해보려고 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면 선생님 저분은 식사분이니까 만약에 계약직이나 이런 선생님을 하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그 전에.
학원 선생님이거나.
그 전에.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본인이 선생님의 꿈을 가지고 계속 끌고 왔다면 20대 때 학교 졸업하고 지금까지 그렇게 어딘가 학원에서 일을 하셨던지 학교에서도 비정규직으로 일을 했었든지 할 가능성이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제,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럼 한번 여기서 볼게요. 요 24 대운을 보면 병화가 있고 신이 있잖아요. 그럼 얘가 뭘 건드리는 한번 보셔야죠. 요 건들죠.
네.
병화 왔죠. 그러니까 분명히 인수를 건드렸어요. 그죠? 여기 인수하고 여기를 건드렸잖아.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공부를 곧잘 하셨을 거예요. 그죠? 요 대운에. 그러면 지금 말씀대로 요걸 건드렸기 때문에 뭐 학교나 이런 그런 인수에 관한 쪽에 근무를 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거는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이제 도전을 하겠지. 아니면 이때도 계속해서 도전을 했겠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서 이번에도 하고 계셨어요.
그렇겠지. 그러니까 이제 뭐 기간제가 안 됨 그렇게 썼는데 이건 무슨 말인가요? 기간제를 안 했다는 얘기인가요?
모르겠어요.
기간제, 여기 기간제가 안 되면 그렇게 썼으니까. 기간제 교사는 안 했다는 얘기잖아. 여기서 보면.
네.
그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건 또 말이 안 되고, 그지? 근데
어쨌든 이 사람이 다른 일을 좀 하다가 시험을 보는데 계속 2차에서 실패를 하는데 올해는 되겠냐고 물어요.
예. 그럼 한번 보죠.
계묘년.
자, 올해 이제 여기서 보면 일단 한번 볼게요. 작년이 임인이잖아요. 작년에도 가능성이 있었죠. 인이 와서 여길 건드렸으니까. 올해가 계묘잖아요. 올해 본다고 하면 어떨 건가 한번 보는 거죠. 진이 와, 묘가 오면 일단 해묘 목국으로 요걸 건들죠. 또 묘술 합으로 요걸 건들죠. 그 올해도 가능성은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보면 참 이런 거 교사가 아주 저기 지금 고시잖아요. 교사가. 그러니까 너무 많은 거야. 그지? 이런 분들이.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 옛날 같으면 된다고 확실하게 할 수 있죠. 근데 요즘은 진짜 많이 어려워. 근데 뭐 볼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잖아. 그지? 갑진에 가면, 그죠? 자, 진이 움직이면서 진도 건드릴 거고, 근데 진이 와서 건드리는 게 진밖에는 크게 술하고 요거하고 요걸 건드리는데, 요 술을 건드릴 때는 인술 화국이 되니까 조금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조금 그렇죠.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을사죠. 병오. 근데 이때 너무 늦지 않았나? 되나요? 이때도?
아니, 글쎄, 내가 보기에는 지금 올해가 안 된다면 여기에 가야 된다고 보는 거죠. 그죠? 여기는 거의 확실하게 된다는 거죠.
올해도 근데 좀 애매하다.
응?
올해도 조금 딱 된다 못한다.
예, 조금 애매해요. 예. 딱 그렇게 딱 부러지게 된다라고 하기가 좀 어렵고, 이쪽으로 가면 이때는 확실하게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니면 다른 직장 가야죠. 관인이 되는 다른 직장.
그렇죠.